어이, 친구들. 오늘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캐나다 자연 여행지 top5를 뽑아봤어. 완전 꿀팁이니까 놓치지 마. 1분 안에 끝내줄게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5위. 태평양 림 국립공원 보호구역. 밴쿠버 섬에 있는데 롱비치에서 서핑하고 웨스트 코스트 트레일에서 하이킹하는 거 완전 강추. 4위. 요호 국립공원. 에메랄드 호수랑 타카카우 폭포는 진짜 잊을 수 없는 풍경이지. 하이킹 코스도 장난 아니래. 3위. 나이아가라 폭포. 캐나다랑 미국 사이에 있는 거대한 폭포인데 밤에 조명 켜지면 진짜 로맨틱해. 보트 투어는 꼭 해봐야 해. 2위. 제스퍼 국립공원. 밴프 국립공원 바로 위에 있는데 말리그네 호수 보트 투어는 꼭 해야 돼. 아사바스카 폭포도 잊지 말고. 대망의 1위는 밴프 국립공원. 로키 산맥 중심에 있는데 루이스 호수랑 모레인 호수는 진짜 마린못. 아이스필드 파크웨이 드라이브는 무조건 해야 하는 거 알지? 어때? 당장 캐나다로 떠나고 싶지 않아? 댓글로 가고 싶은 곳 남겨줘.